요새 천지로 널리는 꽈리고추를 비주얼 지기주는 전으로 부치가 찍먹보다 10배는 맛있게 즐기는 담가먹 함 따라와 보이소. 먼저 꽈리고추 100g을 준비해주이소. 무게가 애매하시면 대략 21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. 사람 몸도 좀 불라줘야 때가 잘 밀린다 아닙니까? 꽈리고추도 물에 10분 정도를 담가가 표면을 불라준 다음에 두세 차례 헹가주이소. 설마 뜨거운 물에 불리는 분은 없으리라 믿겠습니다. 씻어준 꽈리는 꼭다리는 따가 에피리 피고 몸통은 3, 4등분 정도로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이소. 그리고 호박 30g을 준비해가 짜잘하게 채를 썰어줍니다. 어떻습니까? 칼질 좀 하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습니까? 근데 날이 짧고 라운드가 많은 이런 직칼로는 폼 잡고 썰어봐야 밑에 놈들은 이렇게 덜 썰릴 확률이 높아가 어차피 다시 썰어야 하니까 쓸데없는 깔롱은 자제를 합니다. 인자 찍먹장 말고 담가장 제조 진간장 4스푼 32g, 물 2스푼 16g, 설탕 3분의 1스푼 3, 4g, 고춧가루 3분의 1스푼 2, 3g, 미림 1스푼 8g. 얼라들이 먹을 거면 미림을 전자레인지에 10초 정도 돌리가 알코올을 좀 날린 다음에 사용을 합니다. 간마늘 4분의 1스푼 5g, 잘게 다진 대파 흰대 위주로 1큰술 7, 8g. 그러고 골고루 잘 섞어가 30분에서 1시간 정도 숙성을 시켜주시고 찌진꾸보로 한 가보입시다. 볼에 큰 계란 두 알을 까넣어주이소. 알이 콩만한 소라님은 3알을 까넣어줍니다. 그리고 전분가루를 푹 퍼가 1큰술 15g, 전분가루는 아무끼나 괜찮습니다. 부침가루도 푹 퍼가 1큰술 15g, 멸치액젓 반스푼 4g, 물 4스푼 32g을 넣고 전분가루가 골고루 섞이고로 잘 섞어준 다음 호박을 던지 넣어주시고 꽈리고추도 전부 던지 넣어주고 골고루 잘 섞어주이소. 그리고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부어가 중약불로 예열을 해준 다음에 숟가락으로 한 숟갈씩 푹푹 퍼가 후라이팬에 반죽을 올려줍니다. 이때 계란물이 모자란 놈이 있으면 좀씩 보충을 해주이소. 그리고 중약불에 1, 2분에 한 번씩 뒤집어가면서 대략 4, 5분 정도를 이쁘게 구워줍니다. 계란물을 너무 많이 부어가 경계면 없이 들러붙었을 때는 바로 떼비면 계란물이 하염없이 흘러나오니까는 3분의 1 정도 익혀준 다음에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시면 깔끔합니다. 아따마 보고 있으니 입안에 침이 자동으로 꼴딱거리네요. 인자 요마를 이렇게 소심하게 콕콕 찍어 먹어도 맛있지만 양념장이 이렇게 완전히 적사가 무주면 10배는 더 맛있습니다. 꽈리고추전이랑 양념장 강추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려보입시다.